안녕하세요, 풍백입니다. 어둠의 서약 흑염룡 빌드 네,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잡았고요. 어둠의 서약 다크팩트죠. 닌자에서 아무도 안 해요. 아무도 쓰지 않는 이 스킬, 힙스터 중에 힙스터. 네, 이 스킬로 매핑 무난히 가능합니다. 장점으로는 카오스 데미지이기 때문에 원소반사나 물피반사 맵에 상관하지 않고 둘 수 있어요. 스타일리시합니다. 아무도 하지 않아서 유니크합니다. 무려 장점이 세 가지나 있죠? 그게 장점입니다. 단점으로는 많아요. 예능 빌드라 단점이 많아요. 호저 가시의 쥐약이에요. 호저 만나면 엄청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마나 재생 세팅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 다음으로 세팅 난이도가 네, 헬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헬이라는 얘기 안 하는데 아무런 메커니즘 없이 그냥 애쉬를 그냥 올려야 돼요. 그냥 아이템에서 애쉬뻥을 해야 돼. 그리고 범위가 넓지 않죠? 이동기가 별로 안 좋아요. 이거는 그냥 그 바꿔 쓰시면 돼요. 그리고 흡수 불가, 재생 불가 맵에 좀 어려움이 있어요. 도는데. 메커니즘은 어둠의 서약이 주변에 해골이 없으면, 그러니까 본인이 해골을 소환하지 않으면 자기 피를 희생해서 네, 딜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애쉬 기반 로우 라이프 세팅이 강요가 되고, 갑옷은 사브론을 껴야 돼요. 무조건이에요, 이건. 자, 공호 충전기를 쌍으로 끼고 어쌔신을 하게 되면 본능이 구까지 충전 가능하거든요. 간단하죠? 그리고 요 비전쇄도는 장갑에서 가져오고, 목걸이에서 이제 로우 라이프다 보니까 기절이 잘 걸리니까 네, 차일러의 존재로 기절 면역을 하고 애쉬를 가져옵니다. 자, 무기. 제가 시머론에다가 루나리스 방패까지 껴봤거든요. 근데 공호 충전기가 제일 나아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쓰려면 마법봉 중에 다중을 들어간 마법봉을 쌍으로 써야 되는데 크게 차이는 안 나요. 그냥 이거 쓰시면 돼요. 충전기.
갑옷은 샤브론. 이게 노드 중에 카오스 면역 노드를 찍으면 다른 갑옷을 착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딱히 좋은 갑옷이 없어요. 있으면 시체상인 정도 있는데 그냥 이거 사브론 끼는 걸 추천합니다. 투구는 이게 인챈트가 어둠의 서약 데미지 사십 퍼센트 증가 인챈트 돼 있어요. 근데 실제 딜은 크게 차이가 안 났어요. 한 육만 정도? 별로 차이가 안 나고요. 그래서 저는 번개 차원 이동을 쓰기 때문에 요거 지속시간 감소를 넣습니다. 요 투구에서 제가 한 줄을 안 넣었는데 이게 주변 적의 카오스 저항 마이너스 구를 네, 탄광 크래프팅이죠. 만들어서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악세사리가 차일라 꼭 필요해요, 이건. 그리고 반지, 뭐 애실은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여기다가 암살자 증표 들어가면 더 좋죠. 그리고 반지의 한 짝은 요 퍼센트로 에너지 쉴드가 증가하는 반지가 있어요. 요런 거 갖다가 쓰시면 됩니다. 허리띠 마찬가지로 저항 땡기시면서 자, 에너지 보호막 땡기시고 허리띠에서 힘 가져오시면 좋아요. 그리고 수정 허리띠, 월장석 반지 이런 거 끼면 더 좋습니다. 접도 한 칸에서 피해 증가 끼면 더 좋고요. 허리띠. 자, 장갑, 구덩이 지배자. 이거 없으면 딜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낮아집니다. 비전세도 이게 엄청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꼭 끼시고 여기다가 주얼은 차면 거는 눈 주얼 이걸 장착해야 돼요. 그래서 이 차면 거는 눈 주얼에는 요런 옵션을 들어간 걸 쓰시면 더욱 좋습니다. 장화에서는 어, 번개 차원 이동 쓰면 이동 속도 증가는 딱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에너지 쉴드랑 저항 장화에서 많이 가, 가져와 주세요. 많이. 주얼은 아홉 시 주얼은 아무거나 껴도 되거든요. 저는 올레지랑 확률, 애실 최대치 증가, 쌍수 주문 피해 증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요거는 그냥 아홉 시 쪽은 아무거나 껴도 되고요. 그리고 열두 시 주얼 타락한 피를 여기서 챙겼어요. 직관에서. 네, 이거 끼시고 가운데 주얼은 기한 본능. 그리고 와처에서는 명상 요거 최대 마나의 십팔 퍼센트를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추가했다. 이게 필수고요. 그 다음에 마나 회복속도 증가 들어가면 괜찮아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두 줄 유효 오브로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전직은 보이시죠? 밴데스는 이 포인트입니다.
어, 구십 렙을 다른 걸로 찍어 놓고 이 빌드로 갈아타는 걸 제가 추천합니다. 그리고 아이템도 애매하게 세팅하면 좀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템을 다 준비하고 시작을 하세요. 마나 재생 낮으면 고생합니다. 마나 재생 챙기시고요. 그리고 힘이 부족하니까 허리띠 정도에서 힘을 챙겨야 돼요. 그리고 저는 구십 레벨 완성을 기준으로 만든 거예요. 노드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고요. 어, 딱히 뭐가 중요하다고 굳이 꼽자면 애실 퍼센트 늘리는 거? 그 정도? 그 주월도도 꼭 찍어주시고요. 주월. 스킬은 어둠의 서약, 뭐 보시면 알죠? 요거 비전 섀도우는 이거 장갑에서 원래는 땡기는데 그 피오비가 인식을 못해서 장갑에서 비전 섀도우 땡기는 걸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었어요. 이거 빼고 나머지 여섯 개 갑옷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무기는 이모탈, 카오스 골렘, 단련이랑 혈마법 명백인데 명상이에요. 이게 명상. 명상인데 로우 라이프를 하려고 지금 혈마법을 연결해 놓은 거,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자기 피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명상을 레벨 올리세요. 그리고 고사가 아니라 위축이죠. 위축에다가 주문 토템을 연결해서 네, 토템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정화는 네, 이동 기술인데 어, 굳이 번개 차원 이동 안 써도 되고요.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쓰세요. 그리고 번개 차원 이동 쓴다면 고통 격화 대신에 다른 거 써도 되는데 딴 거 넣을 게 없어요. 그냥 이거 쓰시면 됩니다. 자, 투구는 육차돌, 열광, 계몽보조 사렙 쓰세요. 포탈 넣고 포탈 자리에 뭐 본인이 아무거나 써도 돼요. 마음에 드는 거. 자, 물약은 어, 동결, 그 다음에 저주, 요거 두 개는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타락한 피를 주월에서 챙겼, 챙겼기 때문에 출혈 제거는 안 넣었어요. 어, 만약에 주월에서 타락한 피를 못 챙겼다면 출혈 제거 넣어야 돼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에다가 치명타 일승과 크래프팅 하시고요. 잿더미 단지도 똑같습니다. 요거 넣어주세요. 이겁니다. 석영, 다이아몬드, 잿더미, 수은, 유황 이렇게 다섯 개 쓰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아시죠? 감사합니다. 풍백이었습니다. 히드라 파밍 가겠습니다.
Do not worry, little beast. We are friends now.
Impressive.
We will be best friends, beast, until we slaughter you. <laughs>
Impressive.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A powerful blow.
Just one look upon this cat. Fine exercise. You hunt well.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쉐이퍼 출발하겠습니다.
Shall obey my order.
They're coming through.
데소라요?
Father, it's me.
데소라 나쁘지 않죠. 근데 이제 또 새로운 build 하기에는 너무 시즌이 종료가 코앞이라서.
Stay close.
Embrace my
They're coming through. Stay close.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그렇습니다.